지리는 피지컬에 개쩌는 싸움 실력을 생각하면 단연코 이소룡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완벽한 몸에 미친 액션까지 보여준 전설적인 인물이 삼십이 세에 갑자기 사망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소룡의 죽음에 관한 뽀스테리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우렁찬 목소리와 함께 이소룡이 태어납니다. 그의 아버지는 홍콩에서 유명한 오페라 배우였는데 어머니와 함께 샌프란시스코로 순회 공연을 하던 중 이소룡을 낳게 됩니다. 홍콩으로 돌아온 뒤 아버지의 영향으로 이소룡도 아역배우 활동을 하며 승승장구했지만 학교에서 맨날 쌈박질만 하는 바람에 연기 생활은 잠시 멈추게 되었죠. 그가 허구한 날 싸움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동양인 같은 외모였지만 사실 외할머니가 유럽인이었기에 혼혈이라는 이유로 어렸을 적 친구들에게 온갖 차별과 왕따를 당했고 그로 인해 주먹으로 상대를 쓰러뜨린다. 그것이 곧 승리이다 라는 가슴이 뜨거워지는 철학이 생겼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미쳐 날뛰기 시작했죠. 자신을 괴롭힌 사람들은 물론 길가다 양아치와 눈만 마주쳐도 접했고 심지어 싸움에 재능까지 있어서 싸울 때마다 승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승리만 하며 살아갈 수 없는 법. 여느 때와 같이 양아치와 길거리 싸움을 하던 중 이소룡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두드려 맞았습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그는 엄마한테 영춘권을 배우고 싶다고 쫄랐습니다. 어머니는 당연히 반대했지만 그는 포기할 사나이가 아니었죠. 땡깡이란 땡깡은 다 부려서 결국 어머니는 인내심을 기르면 덜 싸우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관장에 그를 보냈습니다. 처음부터 영춘권에 재능이 있던 그는 단 사 일 만에 도장 일 장을 물리치고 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기술을 연마하며 무술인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바람대로 안 싸우기는 개뿔, 자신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테스트하기 위해 길거리에 나와 또다시 양아치들을 좁혀기 시작했습니다. 하필이면 그 상대가 당시 홍콩에서 강력한 범죄 집단의 두목 아들이었던 것이죠. 이러다 이소룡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부모님은 그를 미국 친척집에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그의 나이 십팔 세, 친구가 전부인 이 시기에 외롭게 방 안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이러한 철학적인 생각을 하던 중 자신을 더 발전시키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악착같이 공부해서 천구백육십일 년 워싱턴 대학교 철학과에 입학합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는 하지만 여전히 머릿속엔 무술 생각이 떠나지 않았죠. 그리고 며칠 뒤 시험 공부하러 도서관에 도착한 그는 무수히 많은 무술 서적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연히 머릿속엔 시험 공부는 사라졌고 그동안 자신이 갈고 닦은 무술과 도서관에서 공부한 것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절권도입니다. 이후 이소룡은 자신만만하게 체육관을 열었지만 쬐끄만한 동양인한테는 배울 게 없다며 그곳엔 개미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 자존심이 상한 이소룡은 절권도가 최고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무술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롱비치 국제가라데 토너먼트에서 절권도를 선보였고 특히 일 인치 펀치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체육관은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고 심지어 무술연구가 제임스 리는 그를 영화 관계자들에게 추천해서 티비 시리즈 그린 호넷에서 카토 역으로 캐스팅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연기를 시작한 이소룡은 설레는 마음으로 촬영장에 들어갔지만 조연이 주연보다 자꾸 눈에 띈다는 이유로 욕먹고 빠르다고 욕먹고 욕이란 욕은 다 먹으며 개고생해서 촬영을 마쳤는데 그린 호넷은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지 못하고 한 시즌 만에 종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오디션에 지원하며 연기 생활을 이어갔지만 단역을 맡는 것에 그치고 그를 알아봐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소룡의 계속된 실패에 제임스 리는 홍콩 가서 성공한 뒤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라는 제안을 했고 그는 불안한 감정을 안으며 홍콩으로 떠나는 비행기에 탑승했죠. 그런데 이곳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봐주는 것입니다. 당시 홍콩은 무술영화가 유행이었고 그중 그린호넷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이에 자신감을 얻은 그는 영화사 대표들한테 찾아가 내가 카토다, 나를 주인공 시켜라 라며 당차게 주인공 될 준비를 하지만 싸가지가 없다는 이유로 대차게 까였습니다. 그렇게 홍콩에서는 단역조차 할 수 없던 그는 이제 연기를 접고 미국으로 돌아가려는 순간 당시 새로 생긴 영화사에서 주인공 출연 제의를 받게 됩니다. 이로써 만들어진 영화가 바로 당산대형이죠. 이 영화는 대성공을 거두었고 이소룡은 단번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로 정무문, 맹룡과 광, 용쟁호투, 영화에 출연할 때마다 역대 홍콩 흥행 기록들을 싹 갈아치우는 초대박을 쳤고 특히 용쟁호투는 할리우드와 홍콩의 합작 영화로 이소룡의 무술 실력과 카리스마를 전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할리우드에서 주인공으로 출연 제의가 들어왔죠. 그 영화가 바로 사막유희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소룡의 인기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그의 무술 실력과 카리스마는 전세계 사람들을 열광시켰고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 그 자체가 되어버렸죠. 그런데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일 이소룡은 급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의 죽음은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여러 음모론과 루머를 낳게 했습니다. 사망 당일의 상황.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일 이소룡은 사막유희 촬영을 위해 베티 팅페이 집에서 그녀와 프로듀서 레이먼드 초우와 함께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회의가 끝나자마자 이소룡은 극심한 두통을 호소했고 베티 팅페이는 그에게 진통제를 먹인 뒤 소파에 눕혀 재웠습니다. 그로부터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흘러도 이소룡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상함을 눈치챈 팅페이와 레이먼드는 그를 격하게 깨워보았지만 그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고 이소룡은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공식적인 사망 원인, 전세계 사람들은 팅페이와 레이먼드를 의심했지만 부검 결과 이소룡의 사망 원인은 뇌부종으로 밝혀졌습니다. 뇌부종은 뇌가 붓고 부풀어 오르는 상태를 가리키는데요. 홍콩 당국은 그가 복용한 진통제인 에퀘이지크의 성분에 대한 알레르기 때문에 뇌가 부어올라 뇌부종이라는 사망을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그것이 알고 싶다의 유성호 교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소룡은 촬영을 위해 강도 높은 운동을 매일같이 하며 물을 과도하게 섭취했고 결국 뇌에 물이 가득 차고 부풀어 올라 뇌부종으로 사망했다는 주장을 하셨는데, 결과적인 사망 요인이 뇌부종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지만 그의 죽음에 대한 여러가지 루머와 음모론이 제기되었습니다. 첫 번째, 암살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는 홍콩에서 영화로 빠르게 성공했고 그의 새로운 무술 스타일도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이 경쟁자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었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이소룡이 경쟁자들에 의해 독살당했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째, 홍콩 마피아 연루설. 이소룡의 성공은 홍콩 마피아들한테 막대한 손해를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홍콩에서 많은 산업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영화 산업에 관심이 많았던 마피아들은 자신들이 살아온 범죄 환경을 바탕으로 마피아 삶을 그리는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예를 들어 신세계 같은 영화를 만들었고, 이러한 영화를 통해 큰 인기를 얻었으며 영화 산업에 많은 투자를 통해 큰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이소룡이 나타난 뒤로 자신들의 영화와 투자가 홀딱 망했고, 이로 인해 마피아와 이소룡 사이에 갈등이 벌어져 마피아들의 계획된 범죄 행위로도 의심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약 의혹. 이소룡의 부검 결과에서 마리화나 성분이 발견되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가 복용한 마약의 부작용은 입을 자꾸 마르게 하는 것인데요. 안 그래도 물중독이었던 그가 마약으로 인해 극심하게 물을 섭취했고 그로 인해 뇌부종으로 사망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다닙니다. 공식적인 사망 이유는 진통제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한 뇌부종으로 밝혀졌지만 그의 사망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은 이소룡의 사망 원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뽀스테리였습니다.